안녕하세요. 일월 사 주차 문제 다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일월 사 주차 문제 푸시면서 처음부터 어, 세율 어려워. 일월 삼 주차에서 세율 암기 좀 해놓으시라고 했잖아요. 암기했는데요. 암기해놓고 보니까 또 이제는 세율이 중과세율, 특례세율, 별노무 세율이 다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세율을 차근차근 싸가셔야 돼요. 그래서 일월 이십사일의 문제는 취득세 세율 문제인데 이제 주택에 대한 중과세 문제예요. 주택의 중과세는 먼저 정리를 먼저 해드릴게요. 일단 법인들이 주택을 취득하면 주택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네 배로 중과세가 또 일단 조정 대상 지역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두 번째 집을 사면 두 배로 중과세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세 번째 집을 사면 네 배로 중과세, 조정 대상 지역에서 네 번째 집을 사도 네 배로 중과세가 돼요. 그럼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지역에서 두 번째 집을 사시면 중과세하지 않아요. 예, 두 번째 집인데 그 집이 조정 대상 지역 이외 지역에 있으면 금액에 따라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돼요. 그러면 조정 대상 지역 아닌데 조정 대상 지역 바뀌어요. 조정 대상 지역 이외 지역에서 세 번째 집을 사면 중과세가 몇 배 돼요? 그러면 두 배가 돼요. 그럼 조정 대상 지역 이외 지역에서 네 번째 집을 사면 그때는 네 배로 중과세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도 구별 좀 해놓으셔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증여를 받을 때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이고 공시가격이 삼억 이상, 삼억이 넘는 집을 증여했을 때도 네 배로 중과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문제 푸실 때 이해가 잘 안 되시면 기본서에 나와 있는 이 주택, 주택 중과세와 관련된 부분 한번 이렇게 쭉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보셔도 되고, 문제 풀고 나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기본서 내용을 보셔도 되고, 둘 중에 꼭 내용은 한 번씩 책을 찾아보셔야 돼요. 자, 이제 일 번 일 세대 이 주택이다. 일 세대 이 주택인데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집이네요. 그러면 두 배로 중과세하면 되겠죠. 일 세대 삼 주택인데 조정 대상 지역 이외, 조정 대상 지역 이외 지역에 있는 집이면 여기도 삼 주택인데 이외면 두 배, 두 배로 중과세. 네, 삼 주택인데 조정 대상 지역에 있으면 세 배가 아니라 네 배로 중과세요. 그럼 틀렸네 이거. 네, 법인들은 무조건 네 배. 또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이고 증여를 받을 때 공시가격, 곧 시가표준액이 삼억이 넘는 집을 증여받았을 때도 네 배로 중과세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답은 삼 번이 됐죠.
일월 이십오일 문제 해설을 해드릴게요. 일월 이십오일 날 제가 제공했던 어, 문제는 여기는 특례세율이에요. 그러면 특례세율은 문제를 풀 때 특별한 어떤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특례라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취득세고 이게 옛날 등록세다. 그 두 개 합쳐가지고 지금은 취득세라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동시에 있으면 이게 표준세율이에요. 아, 잘 보셔야 돼요. 두 개가 있으면 표준세율인데 하나 빼기 없어졌죠. 하나가. 하나가 없, 이렇게 없어졌어요. 없어졌으면 이게 특례세율이에요. 둘 중에 하나가 없어지면 특례세율. 하나만 살아남았으면 특례세율, 둘 다 있으면 표준세율, 둘 다 없어지면 비과세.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없어지는 거 하나가요. 둘 중에 하나가 없어지는 걸 이걸 특례세율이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서 등기라는 거 가지고 알려드릴게요. 등기. 등기가 살아남고 X. 그럼 등기가 살았다 그러면 뭔가 없어졌겠죠. 그래서 뭔가 없어졌으니까 전체 표준 세율 중에서 중과 기준세율이 없어지는 거예요. 중과 기준세율이 차감이 돼버렸습니다. 그럼 등기가 X가 됐으니까 뭔가 살아남았겠죠. 뭔가 살아남았으니까 거기는 중과 기준세율로 가겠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문제를 풀, 풀어라 그러면 이 문제를 풀어라 그러면 앞에 보기 앞에다 등기라는 걸 넣어놓고 이게 등기하는가 안 하는가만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임시, 어? 잠깐 쓸 건데 임시 등기 안 하죠. 재산분할, 어? 내 앞으로 가져왔으니까 등기하죠. 이전했으니까 이전 등기하죠. 어? 등기가 동그라미 하나 X, 그럼 답 일 번. 어우, 이렇게 쉽게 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상속, 상속 등기하죠. 판매 등기하죠. 어, 등기하는 거 안 하는 거 이렇게 찾는 게 요게 특례세율이에요. 그래서 특례세율 문제를 풀어라 그러면 등기하냐 안 하냐 이것만 가지고 푸시면 특례세율 아주 쉽게 풀 수 있어요. 제가 선생님을 빨리 알았으면 일 년 전에 합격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쉬운데 내가 그 어렵게 공부를 했다니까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보고 취득 세법을 내가 포기했다니까요. 포기할 필요가 없죠. 포기하면 안 돼요. 세법 안 되시잖아요. 그럼 메가랜드에 오시면 돼요. 그러면 세법은 해결할 수 있어요. 자, 이십오일 문제는 여기서 마치시고 일월 이십육일 문제로 가보죠. 과세 표준하고 세율을 종합한 문제를 약간 범위를 좀 늘려봤어요. 일 번 취득세 과세 표준은 취득 당시에 내가 신고한 금액으로 가고, 한 연부, 연부라는 것은 주로 국가하고 관련이 돼 있으니까 무조건 국가하고 관계된 것은 객관적으로 증명이 됐다. 그러면 사실상 이렇게 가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증명이 되면 사실 금액이 확인됐으면 사실상 지급되는 금액으로 가고, 네, 건축을 했는데 면적이 증가됐네. 면적이 증가됐다는 이야기는 옛날 면적이 아니라 새로운 면적이기 때문에 원시취득으로 봐요. 원시취득으로 봐서 세율은 이 점 팔 퍼센트를 적용하겠습니다.
이제 환매 등기가 병행이 됐네요. 환매 등기를 병행했어요. 그러면 등기는 등기가 되네요. 등기가 동그라미 쳤으니까 뭔가 빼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중과 기준세율 이 퍼센트를 합한 세율이 아니라 뺀 세율입니다. 한번 틀렸네요. 어, 상당히 까다롭네요. 네, 토지에 토지를 취득한 자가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안에 인접한 토지를 취득한 경우 일 년 안에 인접한 토지를 계속 반복으로 거래했을 때는 일 년 동안 거래를 일 건의 거래로 보고 면세점 여부를 적용하겠습니다. 건축물을 개축, 개축이라는 이야기는 기존치예요. 기존치를 개조하고 축조했으니까 증가된 부분이 있으면 그 가액이 증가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취득으로 보고 취득세를 물리시면 돼요. 그래서 개축은 증가한 가액을 과세 표준으로. 그러면 신축과 재축 이렇게 나오면요. 신축하고 재축만 소요된 가액을 과세 표준으로 하고 개축이나 증축이나 이전이나 개수나 종류 변경이나 지목을 변경했을 때는 증가한 가액을 과세 표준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건 삼 번이죠. 네, 일월 이십칠일의 문제로 이제 가봐요. 취득세 신고 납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라. 그러면 이거는 이번 연도에 시험에 나올 것은 전부 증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번에 법이 개정이 되기로 예정이 돼 있다가 개정이 안 된 내용이기 때문에 개정되기 전 지문으로 우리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증여로 취득했을 때는 증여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안에 올해까지는 취득세 신고하셔야 돼요. 이번 연도 삼십삼 회 준비하시는 분들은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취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한다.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 번. 취득세 과세 물건을 취득한 자는 그 취득한 날로부터 육십 일 안에 신고하고 납부하셔야 돼요. 두 번째, 상속을 받았을 때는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요. 달의 말일부터 육 개월 안에 신고하고 납부합니다. 네, 증여로 취득했을 때는 증여 계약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이 아니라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이 아니라 육십 일 이내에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안에 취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 번 요게 정답이 돼요. 네, 사 번은 법정 신고 기한 이내, 곧 육십 일 이내에 등기나 등록을 먼저 할 생각이면 등기 서류를 등기 관서에 접수하는 날까지. 등기 관서에 접수하는 날까지. 오 번은 비과세에서 과세로, 일반 과세에서 중과세로 바뀌었을 때는 그 사유 발생일로부터 육십 일 안에 신고하고 납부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미 납부한 세금이 있으면 이 세금을 빼준다는 거. 그런데 이미 납부한 세금이 있으면 빼주대. 여기서 주의할 게 이미 낸 세금 속에 가산세가 들어있으면 가산세를 제외하고 빼준다는 걸 주의하세요.
언제나 문제를 낼 때는 가산세를 포함해서 빼드립니다. 이렇게 문제를 내니까 가산세를 제외한 금액을 빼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그래서 이 신고 납부하고 관련된 납세 절차의 문제는 첫 문제 출제할 때요. 기본 흐름으로 이렇게 쭉 출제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우 상속받았을 때, 증여받았을 때, 그 다음에 추가로 신고할 때, 추가 사유가 발생이 됐을 때, 육십 일 전에 등기를 먼저 했을 때 이렇게 흐름으로 쭉 타시면 돼요. 흐름을 타시면 충분히 이런 문제는 풀 수 있어요. 이제 일월 이십팔일의 문제는 등록면허세에 대한 문제예요. 그럼 등록면허세는 언제나 종합 문제로 출제. 한 문제밖에 안 나오니까 전체 종합 문제로 크게 크게 문제가 나오니까요. 전체 흐름을 잡으셔야 돼요. 일 번은 등록면허세 납세지네요. 그럼 납세지 문제가 나왔을 때 납세지 문제는 국세하고 지방세에 대한 요 특징을 이걸 잡으셔야 돼요. 국세 납세지는 그 사람의 주소지를 납세지라 하고 지방세들의 납세지는 그 물건 소재지를 납세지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등록면허세는 지방세죠. 등록면허세는 지방세니까 그 사람의 주소지가 아니라 그 물건 소재지를 납세지로 해주시면 돼요. 일 번은 탈락이에요. 자, 두 번째, 이 번은 등록하기 하려는 자가 신고 의무를 법정 신고 기한까지 말하 등록하기 전까지 신고는 안 했지만 등록하기 전에 납부를 해버리면 납부를 하면 신고하고 납부로 인정을 해줘요. 신고하고 납부한 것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무신고 가산세는 부과하지 않습니다. 시험에 아주 많이 내는 지문이었네요. 상속을 받았을 때는 자 그러면 등록면허세 세율 네 가지 한번 암기해 볼게요. 소유권 보존 등기는 영 점 팔, 유상으로 이전했을 때는 이 퍼센트, 상속으로 이전했을 때는 영 점 팔, 증여로 이전했을 때는 일 점 오. 그래서 여기는 상속이기 때문에 일 점 오가 아니라 영 점 팔. 동그라미 사 번. 채권 금액을 과세액으로 정할 때 일정한 채권 금액이 있으면 그 채권 금액을 과세 표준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채권 금액이 존재하지 않았을 때는 채권의 목적이 된 것의 가액이나 또는 채권의 처분의 제한이 목적이 된 것에 목적이 된 금액을 채권 금액으로 갖다 쓰시면 돼요. 그래서 채권 금액이 있으면 그 채권 금액으로 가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채권 금액이 없다. 그럼 채권 금액을 대신할 수 있는 걸 찾아가지고 그걸 과세 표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네, 법인의 자본금이나 출자금을 납입했을 때는 우리 회사의 자본금이 바뀌었으면 자본금이 바뀐 걸 가서 제가 등기소에 가서 바꿔달라고 해야 돼요. 우리 회사 자, 자본금 수정해 주세요. 그러면 돈 줘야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두 가지 아니한 게 아니라 과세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법인의 자본금이나 출자금을 납입했을 때는 등록 면허세를 과세하겠습니다. 이렇게 갑니다.
일월 이십팔일의 문제는 일월 이십구일 문제로 가보죠. 등록면허세에 대한 설명을 어려운, 오, 이것도 종합 문제로 냈죠. 등록면허세는 언제나 이렇게 크게 크게 문제가 한 문제로 나오니까요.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 납세 의무자, 과세표준, 세율, 납세 절차, 비과세 이 규정을 한꺼번에 딱 묶어서 지문 한 줄씩 한 줄씩 문제가 나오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첫 번째 일 번이요. 어, 등록면허세는 그 지역 사정에 따라서 금액을 올릴 수도 있고 세율을 올릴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어요. 그럼 가감이 되는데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어요. 취득세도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고 등록면허세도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요. 감가상각이나 또는 자산 재평가를 토-, 통해서 감가상각은 금액을 낮추는 거고 재평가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액을 올리거나 가액을 낮췄을 때는 변경된 가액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변경이 됐던 금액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부동산 등록에 대한 신고가 없는 경우에는 취득 당시가 아니라 등기 등록 당시로 가야 돼요. 등록면허세는 등기 등록 당시에 시가 표준액, 내가 신고를 하면 신고 가격이 되고 신고하지 않았을 때는 등기 등록 당시에 시가 표준액으로 가는데 여기 백분의 백십을 과세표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시가 표준액으로 과세표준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신고할 때는 신고 가액으로 가고 만약에 신고가 안 돼 있을 때는 시가 표준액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목이 묘지인 무덤 나오죠. 묘지인 토지가 나오면 이제 요거는 세 가지로 생각하세요. 묘지, 묘지가 나오면 취득세는 과세, 등록면허세는 비과세, 재산세는 비과세. 그래서 여기는 과세가 아니라 비과세로 이렇게 바꿔. 네, 오 번은 부동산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 납세지는 부동산 소재지로 가요. 만약에 부동산 소재지로 가는데 납세지가 분명하지 아니했다. 납세지가 분명하지 않았을 때는 등록 관청 소재지로 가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등록면허세는 그 부동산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는 게 맞아요. 납세지로 하는 게 맞는데 만약에 납세지 부동산 소재지를 확인할 수가 없을 때는 그때는 예외적으로 그 등기소, 등기를 할, 하러 갔을 때 등록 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이제 일월 달에 제가 제공했던 문제들이 끝나요. 그래서 일월 달 문제만 해도 상당히 많죠. 그래서 매주 한 여섯 문제씩 나간다 보면 사 주차, 사 주 나가니까요.
사, 육, 이십사. 대략 스물여섯. 그러면 우리 세법 문제가 다 해서 열여섯 문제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열여섯 문제인데 열여섯 문제보다 한 달 더 많은 문제가 제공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그 우리 수업 제가 진도에 맞춰서 될 수 있으면 진도에 나간 만큼 그만큼 그만큼 문제만 올려드려요. 그래서 이 진도에 맞게끔 문제를 차근차근 요 문제를 풀어가시면 어, 내가 이번에 어디까지 어떤 내용의 지금 수업을 들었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계속 들으실 때 여러분들 구독, 알람 설정, 그 다음에 좋아요 이런 거 그 강의 들으시면서 오 선생님 좋아요 하고 한 번씩 날려주시고 또 구독도 해놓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많이 있거든요. 구독 에이 난 이제 알았네 그러면 지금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 알람 설정 같은 거 해놓으시면 이제 나중에 강의가 또 올라가면 다시 이제 여러분 어, 강의가 올라왔어요 하고 알리, 알림이 오면 그럼 그때 들으셔도 되고 그래서 직장을 다니실 때 출근할 출근길이나 퇴근길에 한 번씩 이렇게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어, 이번 주에 했었던 진도 나갔던 문제들 한번 복습용으로 하면 이렇게 수업 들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 문제를 계속 계속 누적하다 보면 여러분들 실력은 계속 이렇게 쌓이니까 듣는 것보다는 한 번이라도 더 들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할 때 본 수업 시간에 했던 사례들을 많이 같이 같이 붙여오면서 설명을 해드리니까 아, 이론하고 우리 수업 들었던 거하고 문제하고 연결이 되네. 아마 자동으로 연결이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 달 일월 달도 많이 수고하셨고 이제 이월 달에 되시면 진도가 너무 빠른 것처럼 느껴지죠. 진도가 빠른 게 아니라 달이 짧아요. 이월 달이 짧기 때문에 이월은 금방 가요. 또 이월 달에는 명절이 있잖아요. 그래서 명절이 있기 때문에 그 또 주를 빼버리면 또 날짜가 훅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어, 일월 달 한 것만큼 이월 달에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월 달 지나면 이제 한 바퀴 끝나잖아요. 진도가 한 바퀴 이렇게 돌아가면 이제 세법에 대해서 기본 틀을 잡을 수 있도록 진도 밀리지 마시고 진도를 꼭 잘 따라오시기 바라네요. 네, 이번 달 일월 달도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월 달에서 뵙죠. 자, 여러분들 안녕.